남고의 축구 결승전 승부차기 영상을 아시나요? 언젠가부터 우리의 알고리즘에 나타나 480만 뷰를 기록한 레전드 영상이에요. 아무도 검색하지 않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꾸준히 댓글이 달리고 있죠. 레전드 영상의 주인공들은 시간이 흘러 서른이 되었고 사회인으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어요. 플랩풋볼은 10년 전 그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 그들을 다시 한 곳에 모았습니다.
두세 해야지, 두세. 둘 타고 세 앞에서 라인 계속 맞춰주고 빈 공간 콜해주고 우리가 수비 뒤에서 가운데 공간 콜해줄게. 그리고 최대한 수비할 때는 한 명씩 맡아가지고 그냥 1대 대인 방어로 하고, 그리고 건우 왼쪽 갈 거고 너 어디 갈 거야? 너 수비? 나 원영이랑 같은 라인 서가지고 로테 돌면서 위아래
너 그럼 가운데 벌 수 있어?
일단 해볼게.
근데 가운데가 제일 중요하면서도 할 거 없는 가운데 쓰기도 하거든. <laughs>
어차피 이쪽 몰아주면 여기서 알아서 그냥 뛸 테니까. 그리고
아니, 너하고 누구하고 한다고? 밑에?
나랑 나랑 민철이하고 원영이
여기 오른쪽.
원영이랑 오른쪽 하고 이렇게 둘이 계속 이렇게 본다.
그래? 야, 우리도 화이팅 하자.
네, 손 보고 이거? 뭐로 해?
네. 손 보시고 화이팅. 아, 그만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는 한 명 키퍼도 하고 차기도 해야지.
오케이, 건우가 하고 가.
건우가 하고.
건우가 했잖아, 옛날에. 네. 이미 한 대 맞았으니까 더 맞아야지.
그리고 그 영상에 나온 대로 순서 그 순서 그대로 가자.
그래.
그러면 네, 1번.
너가 1번. 2, 3, 4, 5.
아, 나 마지막 해야 되는데.
그래?
어, 나 마지막에.
이거 해줄 거야?
어, 이거 해줘야지. <laughs> 이거 해야지.
근데 지금 이 텐션으로 이거 하면 이거야.
그니까. 니가 근데 대신 니네 와줘야 돼.
아니, 너 못 놓고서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뭔데?
우리가 마지막에 그 영상의 마지막에 내가 마지막 골 넣고 이렇게 세리머니 하잖아.
야, 그럼 나 그거 해줘. 나 나갈 때 창기 이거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창기 가오 빼.
나 그대로 할게. 그럼 나 이러고 나갈게.
창기 가오 빼 하면 돼?
아, 너 솔직히 너지.
어?
솔직히 너지.
어.
원서 라인 밟아야 돼. 몸 안 날릴게. 어, 밟고 뛰어. 그때랑 바뀌었어.
위험했다 근데? 야, 막아봐.
화이팅. 너무 세게 찰 것 같아.
아, 뭐야? 야, 저기. 가자.
가오 넣었어? 뺐어?
가오 좀 빼자.
창기도 많이 시달렸어.
공격하기 있기?
오케이.
나 근데 나 왼쪽 찬 거거든?
나이스. <laughs>
영상 나오는 거지?
아, 내가 4번 할까? 내가 한 개에서 막으면 이겨.
막으면 돼, 원서가.
막으면 돼.
끝까지 가야 돼.
세게 차, 세게. 세게? 어. 방향만 찍어, 방향만. 오, 나이스.
얘가 못 넣고 여기가 네 번째야?
네 번째.
야, 그럼 내가 또 내가 넣으면 끝이야?
너 그게 아니 이거 진짜 찍어줄게.
그림 나왔어. 그림 내가 넣으면 끝이야?
이거 우리 같이.
아, 이거 촬영 다시 하자 처음부터. <laughs> 잘못된 것 같은데.
원석이 네가 막아야 돼. 여기 그냥 또 막아야 돼. 할 수 있다 원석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이거 해준 거야.
왜? 잘 쳤잖아.
리액션 몇 개 따고 가 그냥.
넣고 막아야 돼.
잘했어. 너무 표정이 너무 썩었는데 방금? 아니 쟤네 마지막 키커는 차. 마지막 키커 차야지 근데.
아 아니네. 그럼 아니네.
이거 넣고
5번이야.
가자 가자. 원영아 씨. 가자 가자. 넣으면 돼. 야, 내 차 아예 부담 갖지 마.
이거 날려야 돼.
아니 너희도 재밌지.
일단 매치 시작하기 전에는 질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었어가지고 약간 불안함이 있었는데 막상 매치를 시작하고 보니까 이제 생각보다 많이 좀 할만한 부분들이 있어서 아, 우리가 좀만 더 열심히 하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일단 초반에 저희가 선제골을 넣는 것도 신기했는데 이게 그냥 눈 깜짝할 새에 우당탕해서 들어간 느낌이라서 조금은 아쉽지만 기분은 좋았고요. 저희가 초반에 그래도 체력이 좀 남아서 선제골을 좀 넣으면서 경기적인 우위를 가져갔지만
저희가 아무래도 체력이 좀 딸리다 보니 3, 4쿼터에 좀 잘못한 부분이 많아서
여전하더라고요. <laughs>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쫓아가는 게 템포가 좀 있기도 했고 조직력도 좋아가지고 그거 좀 중간에 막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영상과 또 같이 결국 동점을 만들었고 결국 승부차기까지 갔었는데
일단 뭐 승부차기 영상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아주 오늘 이벤트 중에 좀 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키퍼 순서도 영상에 나왔던 그 순서대로 최대한 맞추려고도 노력을 했고 저희 팀 키퍼는 영상에 나오는 건우라는 친구가 키퍼를 진행을 했습니다. 당연히 기대는 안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경기 무승부와 승부차기 간 것까지 10년 전 내용이랑 조금은 일치하는 경향이 좀 있어서 당연히 승리해서 기분 좋죠. 그 영상으로 10년 전과 10년 후 이 두 개 다 승리하는 것가 박제가 돼서 <laughs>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예상 1도 못했던 것 같고요. 그래도 결국에는 이과가 큰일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제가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이제 10년이 지난 후에도 친구들이 축구의 실력이 줄지 않았는지가, 녹슬지 않았는지가 제일 궁금했고 한편으로 좀 기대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대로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굉장히 반가웠고, 그리고 또 이게 그냥 만나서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같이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도 되고.
일단 연락할 때만 해도 그냥 되게 만나면 반가울 줄만 알았는데 시간이 시간인지라 만나니까 조금 어색하고 불편했던 그런 모습은 있었어요, 서로. 근데 이제 뭐 경기를 진행해 나가면서 서로 말도 트고 대화도 하고 옛날 기억도 새록새록 올라오니까 이게 그런 게 금방 좀 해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반대항전이다 보니까 약간 적대감?
같은 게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적이기라보다는 저희 한 팀으로서 그냥 팀을 나눠서 축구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경기장에 10년 만에 친구들이랑 모여서 느낀 소감은 진짜 좀 오랜만에 봐서 내적인 다들 이제 친밀감도 있고 보고 싶었던 친구들이니까 다들 기분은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와 지금은 좀 세월이 지나서 외형적인 느낌은 조금 달라졌을지라도 축구에 대한 열정은 그때 그 시절 그대로 살아있는 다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하면서 느꼈던 거는 다시 돌아가는 느낌이 들기는 했어요. 그 경기하는 순간순간들, 뭐 쉴 때는 뭐 이제 애들 근황 토크 하면서 아, 애들이 뭘 하고 있구나 이런 건 느꼈지만 바뀐 건 이제 우리도 어른이 됐구나, 성인이 확실하구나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뭐 말 그대로 뭐 공직에 있는 친구도 있고 뭐 그런 거 보니까 좀 아, 우리가 이제 많이 컸구나, 이제 사회의 한 구성원들이 되어 있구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어 있지 않나? 근데 마음만큼 오늘 다 똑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이런 영상을 다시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그냥 막연하게 생각만 했지 이렇게 현실적으로 가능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생각하지 못했던 거였는데 다시 되니까 굉장히 새롭고 좋았고 반가웠고 설렜어요. 오랜만에 드는 이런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다들 사회인으로서 각자의 스케줄이 있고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이렇게 10년 전의 영상과 비슷한 컨셉으로 영상을 올릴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30대 청춘을 알리는 그런 시점에서 가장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마 10년 뒤면은 제가 40일 거고 아마 누군가와 만나서 이제 가족을 꾸렸을 것 같은데 그때 생긴 가족의 뭐 아들이나 딸이나 제 자식들에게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다 끝나고서 그랬는데 이제 우리 40살에 보는 거냐고 이런 얘기를 얼핏 하기는 했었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진짜 기회가 된다면 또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10년 후에도 이 영상을 다시 그 자리에서 보게 된다면 뭐 친구들이랑 다 같이 근처에 있는 소소한 호프집에서 20년 전의 영상에 한 잔, 10년 전의 영상에 한 잔 하면서 조금 재밌게 담소를 나눌 것 같아요.
사실 그때 골 넣고 나서 제일 많이 떠올랐던 게 이제 담임 선생님이었던 것 같고.
1편에 민철이가 언급했던 김웅렬 선생님을 기억하시나요? 그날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아이들을 응원하셨던 김웅렬 선생님. 플랩풋볼은 10년 만에 제자들이 모이는 자리에 선생님을 모시고자 연락을 드렸지만 끝내 자리에 모시지 못했습니다. 비록 출연은 못하셨지만 제자들에 대한 그리움과 그날의 기억이 담긴 음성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두 손 번쩍 들고 뛰어나가 아이들을 껴안고 펄쩍펄쩍 뛰며 좋아했던 담임교사 김홍열입니다. 저도 중고등학교 시절에 축구를 좋아했기에 다른 경기는 다 져도 축구만큼은 꼭 이겨야 된다는 다짐을 교내 체육대회나 축구 경기를 한다고 할 때는 꼭 압력을 넣곤 했답니다. 그의 경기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 교사 생활의 거의 최초이자 마지막 우승이었으니까요. 경기에 이긴 것도 좋지만 아이들이 반의 명예와 담임인 저의 꿈을 이루어주려고 나름 노력하고 있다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뒤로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교육에 대한 회의가 들 때마다 그날 열심히 뛰어주었고 날 부둥켜 안고 좋아해주던 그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힘을 내곤 했답니다. 그날의 창기의 멋진 드리블과 민철이가 헌신적으로 노력하던 모습이, 그리고 내일처럼 좋아해주던 저희 반 아이들의 얼굴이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간 지금까지도 생각이 나곤 한답니다. 다들 보고 싶습니다. 모든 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날처럼 멋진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부탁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목소리도 되게 진짜 10년 만에 듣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그냥 그 생각지도 못해서 조금 울컥하는 게 조금 있네요. 몇 번 찾아뵈야지 하면서도 시간이 좀 나지 않아서 못 찾아뵀는데 이렇게 음성으로나마 이렇게 들으니까 홍렬쌤의 얼굴이 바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요. 그래서 되게 감사한 선물인 것 같습니다.
여전히 목소리가 한결같으시고 <laughs> 그리고 그런 것 같아요. 항상 뭔가 저희에게 새로운 걸 얻은 성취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강조해 주셨거든요. 다른 선생님들과 다르게 저희가 힘들거나 그리고 뭔가 어렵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했었을 때 항상 긍정적으로 저희에게 얘기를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마 그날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말씀해 주신 대로 그날 이제 우승이라는 걸 얻게 되면서 이제 저희가 사회 구성원으로서도 지금의 우리가 있을 수 있게끔 하나의 교훈을 주셔서 아마 저희가 또 그걸 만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전히 선생님이시긴 하네요. 뭔가를 새로운 걸 항상 얻을 수 있게끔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네, 10년 만에 저희 고3 담임 선생님 목소리 들으니까 되게 사실 지금도 되게 울컥하는 면이 좀 있고요.
실제로 뵐 수 있었으면 진짜 정말 좋았겠지만 선생님의 사정도 있는 거니까 그건 좀 안타깝긴 하죠. 그래도 이런 플랩풋볼의 기회 때문에 이런 선생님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제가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나마 저희가 추억을 통해서 모인 경기를 통해서 간접적으로라도 옛날 추억을 회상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경기 영상은 그냥 즐겁게 그냥 재미 영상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기회에 이 영상을 보시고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그때 친구들과 그때 반 친구들한테 연락을 해서 다시 한번 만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플랩 분들에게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서는 너무 싸우지들 마셨으면 좋겠고 다들 응원과 격려 많이 부탁드리고 참교육은 이제 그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고등학교 때 승부차기 영상이 여기까지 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러 중간에 난항도 있기도 했었고 힘든 점도 있었지만 그거에 비하면 너무 행복했거든요. 저희 오늘 평소에 친구들 만났고 축구도 해보고 그리고 이 기회에 만났던 친구들도 있다 보니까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혹시나 연락하기 꺼려지신 친구가 있다고 하면 오늘은 한번 연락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냥 즐거운 관람, 즐거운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누구의 추억이 담겨 있는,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회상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남겼으면 좋겠어요.